그러니까 제가 말귀를 알아들을 때부터 들었으니까 60년 들었죠.
어머. 아, 진짜.
들으면 들을수록 애틋한 그것도 있더라고요. 애정이 간다 이거지.
친근감 있고 많이 진짜 어머니가 생각나고 또 아줌마 생각하면 네.
자갈치 아지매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진짜? 그건 간첩이야, 간첩.
와, 여러분 이 친숙한 소리 다들 아시죠? 바로 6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변치 않고 부산 시민의 아침을 열어준 방송, 부산 시민의 눈과 귀를 열어준 방송, 바로 자갈치 아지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갈치 아지매입니다.
이 부산의 자랑 자갈치 아지매가요, 60주년을 맞이해 부산 시민분들을 만나러 직접 라디오 부스가 아닌 현장으로 찾아왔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그 현장 만나보시죠.
60년 동안 변치 않고 부산 시민의 곁을 함께해온 자갈치 아지매. 이제 부산 시민과 함께한 60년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평소 같으면 굉장히 조용하고 한산한 공원인데요. 7시도 채 되지 않았는데 지금 굉장히 다들 분주합니다.
자갈치 시장 바로 옆에 있는 유라리 광장에서 이른 아침에 문을 연 스태프들 모두가 분주한데요. 반가운 얼굴들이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제12대 자갈치 아지매 김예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갈치 아지매의 PD 겸 진행을 맡고 있는 김동현 아나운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갈치 아지매가 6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제가 60주년을 맞이해가 이렇게 방송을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이때까지 역대 거쳐온 자갈치 아지매 그 선배님들 생각하면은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네.
사람도 바뀌고 또 시대도 바뀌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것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바뀌는데 60년을 버텼어요.
네.
그 중심에는 우리 부산 시민들, 그리고 우리 부산시, 그리고 이렇게 늘 함께해 주신 자갈치시장의 시민들, 서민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을까.
오늘 기대해도 좋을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많은 분들도 찾아와 주셔가지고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공개방송 잘 해보겠습니다.
오전 8시 생방송을 함께하기 위해 어느새 가득 찬 방청석.
<laughs> 오늘 직접 이렇게 방청하러 오신 거예요?
네네. 제가 요 MBC를 많이 하다 보니까 더 애정이 가고 더 많이 들었지.
정말.
집에서도 저 오늘 남편 또 들어라 듣고 있어요. 우리 요 방청 요 이제 왔지만은.
이게 64년 방송됐는데 제가 60년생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가 말귀를 알아들을 때부터 들었으니까 60년 들었죠.
어머. 아, 진짜. 자갈치 아지매 방송은 요게 매력이다 하시는 부분 있으셨을까요?
시원한 부산 사투리, 힘 있는 사투리. 안녕하십니까. 부산 자갈치 아지매입니다.
와, 오늘 역시나 너무 잘하시는데.
지금도 우리 서민들을 위한, 우리 서민들의 마음에 와닿는 그런 훌륭한 방송으로 커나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자갈치 아지매 김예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김동현입니다. 부산 그리고 부산 시민과 함께한 라디오 프로그램 부산 MBC 자갈치 아지매가 올해 60주년을 맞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부산 MBC 자갈치 아지매가 전국에서 가장 오래된 방송 프로그램입니다.
예. 현존하는 최장수 라디오 프로그램이자 우리나라 최초의 사투리 방송이기도 한데, 예. 우리 부산의 사회적 문제와 일상생활을 아지매의 카랑카랑 목소리로 풀어냈다 아닙니까?
꽉 막힌 라디오 부스가 아니라 현장에 나와서 직접 부산 시민분들과 소통하니까요. <laughs> 더 재밌고 더 유익한 정보를 또 소통하면서 나누는 그 느낌이 정말 새롭습니다.
실제로 자갈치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상인분이 정식 자갈치 아지매로 활동한 적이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아유, 어렵다. 오! 오!
의장님은 예.
고등학생도 있었고.
예.
예. 오, 그건 아시죠?
근데 다 성우였어요. 예.
직접 축하하러 온 특별한 손님들, 자갈치 아지매 축하해주세요.
60년이라는 세월 동안 부산 시민들과 함께 이런 귀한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신 MBC 라디오 제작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100년, 200년 부산 시민과 영원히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되길 정말 바랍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지역의 주요 뉴스와 우리 이웃의 이야기까지 시민들의 시각에서 접근하기 때문에 시민들의 속을 시원하게 <laughs> 풀어주는 해우소 역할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구도 부산, 부산 하면 역시 야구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거인 사생 코너를 함께하는 박정태 해설위원도 현장에 함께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이제 백고동 울리면서 이제 자갈치 아지매입니다라는 그런 이야기 멘트를 잊을 수가 없는데, 어쨌든 그 시절에는 9시 뉴스보다 부산의 이 정보통신으로서 굉장히 좀 의미가 있었다고 봅니다. 앞으로도 이 프로그램이 부산 돌아가는 정서를 부산 팬들에게 많이 알려줬으면 좋지 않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롯데자이언츠 우승 위원님의 기억 속에 지금 어떻게 자리 잡고 있습니까?
작년에 제 친구 한 명이 저한테 잃어버린 30년 노래를 이렇게 보내왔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걔 너무 미안했고 팬들한테도 조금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일들을 만들어 봐야 된다는 생각을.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박정태 부산 MBC 아지매 해설위원이었습니다.
과연 우리 자갈치 시장에 계시는 우리 상인분들께서는 우리 자갈치 아지매를 얼마나 듣고 계실지 직접 한번 여쭤볼게요.
뉴스! MBC 뉴스.
아직 안 나왔어요. 이제부터.
아니, 아니. 아니야, MBC 아니야, 여수. 자갈치 아지매.
그 음악 한 얼마 만에 들어보시는 거예요?
그래도 자주 듣습니다. 라디오에서도 듣고 하니까요. 노래가 정겹고 또 친근감 있고 많이 이제 어머니가 생각나고 또 아지매 생각하면 네.
네. 정말요? 진짜 라디오 프로그램
아지매입니다. 아니, 이 대한민국에 자갈치 아지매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진짜
그건 간첩이야, 간첩. 세상살이 내가 살기 힘든 거, 그러고 좀 막 이웃에 좀 어려운 거, 이런 거 말해주는 게 굉장히 톱이에요, 톱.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자갈치 아지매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 자갈치를 전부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많이 찾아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네, 여러분의 사랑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지칠 수 없어요. 저희 더 열심히 하겠다는 다짐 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성원 부탁드린다는 말씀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예, 자갈치 아지매 100주년 가는 방송회가 여러분께 실망시키지 않는 그런 방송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매일 아침 8시
자갈치 아지매
많이
사랑해주세요.
부산 시민과 함께한 60년을 잊지 않고 더욱더 다채로운 부산만의 이야기들로 자갈치 아지매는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울고 웃겠습니다. 계속해서 함께 주실 거지예.